할렐루야. 우리가 계속해서 성경을 보시면 알 수가 있듯이 출애굽기 칠 장부터 팔 장, 그리고 구 장, 십 장, 십일 장에 이르기까지 애굽에 나타나게 된 이 열 가지 재앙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질 때마다 하나님 역시도 계속해서 반복하여 말씀하셨던 것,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출애굽을 하는 데 있어서의 하나님 앞에 최종 목적은 뭐냐 하냐면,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그 이유와 목적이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있는 환경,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있는 고백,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있는 모든 여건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것을 그들을 출애굽시키는 가장 최종적인 목적으로 삼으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반복해서 하나님의 시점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우리들에게 계속 증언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목적이 있으신데 그것이 뭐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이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삶에 크고 작은 문제가 있고 고난을 주시는 이유도 하나님은요, 한 가지 이유와 목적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뭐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잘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그 모든 어려움마저도 허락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면, 우리 교회에 재개발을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고백해야 할 것은, 하나님, 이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우리 금촌중앙침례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출애굽기를요, 단 한 단어로 표현해봐라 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출애굽기는 곧 순종이다. 내 생각과 내 기준과 내 계획과 내 판단을 내려놓고 철저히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 섬김으로 우리가 예배하며 순종하는 그 크신 은혜가 충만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되시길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